자, 이건 이제 이거 아닌가? x 제곱 빼기 x 플러스 일은 영. 이거 질문한 사람 이거 맞지? 음, 딱 보면 어 여기다 그러면 x 플러스 일을 곱하고 싶어. 이거네. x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이요. 뭐 이거잖아. 그지? 자, 그럼 세제곱 대신에 마이너스 일 넣으면 되네. 그럼 얘는 x 육 제곱 곱하기 x고. 뭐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. 한 번만. 그냥 쓸까? 그냥 쓰자. 육 제곱의 x니까 이건 뭐예요? x죠? 이해 안 되면 하나씩 물어봐. 자, 그리고 얘는 일이지 이거. 그죠? 맞지? 얘는 뭐야 이거? 마이너스 오 엑스 제곱인가? 그럼 얘는 마이너스 뭐야 이게? 아, 플러스 플러스 사 엑스 제곱 그대로 쓸게 이거. 나머지 그대로 이렇게 차수를 낮춰가면 되죠. 자, 계산해보니까 빼기 x 제곱이고 어 빼기 x, 그 다음 이거 뭐 없어지네. 그지? 자, 그러면 x 제곱은 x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이거. 그죠? 그럼 여기다 대입해. 음, 이해되시죠? 이렇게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네. 이거 계산해주면 되는 거잖아 그냥. 이해되죠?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대입해 이제 이렇게 더하기 일 약분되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플러스 일이니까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없어지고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이렇게 되겠네. 그치? 아무것도 없어.